안녕, 은이에요. 오늘은 제가 신나는 노래를 들려드릴게요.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마이크를 좀 고칠게요. 오케이?
응.
자, 아, one,
One, a two, a one, two, three, four.
그대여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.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약별로 살지도 말고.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쉬지 않는 꽃이 되래요. 십 분 내로.